지금 실업자니까 은퇴자라고도 볼 수 있죠. I wanna retire 벤입니다. 오늘 주제는 은퇴. 제가 그렇게 그렇게 하고 싶었던, 심지어 채널명도 I wanna retire, 은퇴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무직이에요. 직업이 없어요. 작년 2021년 12월 23일 이후로 일을 계속 안 하고 있으니까 무직인데다가 실업자, 백수, 그리고 지금 당장 일을 구하는 것도 아니라서, 왜냐면 브리즈번 가면은 그때 직장은 생각해도 되지 않나 생각을 해서 아직 시드니에 있는 한 뭐 직장을 구하거나 뭐 직업에 대해서 그리고 직장에 대해서 그렇게 걱정하는 건 없습니다. 지금 딱 한 달 넘게 쉬고 있는 중인데 지금 쉬고 있는 이유가 조금 황당하긴 해요. 원래 제 계획은 1월 말에 브리즈번에 이사를 가는 거였는데 1월 말에 브리즈번 가서 집도 구하고 settle도 하고 학교 갈 준비도 하고 책가방도 싸고 필통도 싸고 지우개도 싸고 진즉에 진즉에 이렇게 하려고 했었던 건데 지금 제가 갑자기 왜 이렇게 시드니에 계속 있냐? 학교 수업이 어쩌면 정말 어쩌면 거의 모든 수업이 온라인으로 진행될 수도 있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이게 아직 정확하게 정해지지 않아서 그래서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는 상태예요. 아직 뭐 결정도 못 하겠고 언제 가야 될지에 대해서 학교 수업 때문에 결정도 못 하겠고, 왜냐면은 온라인으로 다 진행되는데 굳이 뭐 미리 올라간다 한들 뭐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지금 계속 시드니에 있네요. 제일 당황스럽고 황당하게 짝이 없는 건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1월 중순에 브리즈번에 집을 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도 한 번도 보지도 않고 그냥 경매로 대충 산 건데, 아 진짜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은, 아니 학교 수업이 온라인일 줄 알았으면은 내가 이런 위험한 이런 리스크를 감수하지 않는 건데 좀 더 기다리다가 아니야, 집값은 근데 계속 올라가니까, 집값은 계속 올라가니까 집을 잘 산 것 같은데, 아 아닌가, 그래도 보고 샀어야 되는 건가? 아 아니야, 집값이 지금 브리즈번 집값이 제정신이 아닌데 말이야. 아 모르겠다. 어쨌거나 1월 중순 3주 전까지만 해도 제가 그 수업이 온라인으로 진행되는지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지 전혀 그런 상황을 알 수가 없었으니까 일방적으로 학교에서 전화가 와서 그렇게 될 수도 있다고 말을 하니까 진짜 그때 멘붕이었거든요. 집을 왜 샀지? 참나. 어쨌거나 12월 23일에 일을 그만둔 건 이삿짐도 싸고 뭐 짐 정리도 하고 버릴 건 버리고 브리즈번에 미리 가서 책상도 준비하고 필기구도 준비하고 사인펜, 색연필, 지우개, 학용품도 준비하고 집도 알아보고 inspection도 다니고 그렇게 집을 신중하게 살려고 했는데 지금 수업이 온라인으로 진행된다 하니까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약간 이 대기 모드, 핸드폰 대기 모드 상태로 있는 뭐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의도치 않게 지금 한 달 넘게 쉬고 있는데, 앞에 말씀드린 대로 일에 대한 걱정은 뭐 전혀 없어요. 뭐 이렇게 몇 달 쉰다고 당장에 굶어 죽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잠깐이나마 아, 내가 미래에 은퇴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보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정말 내가 지금 은퇴를 한다면은, 그러니까 지금 당장, 오늘 당장, now retire 한다고 하면은 내가 생각했던 은퇴랑은 조금은 다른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지금 한 달 넘게 쉬면서 솔직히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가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거든요. 가족이랑 시간 보내고 맛있는 거 사 먹고 여행도 다니고 지금 그렇게 지내는데, 이게 약간 뭐랄까, 목적 없이, 미래에 대한 목적과 뚜렷한 목적 없이 어떻게 시간만 지나가고 있는, 아니 가족이랑 시간 보내는 게 너무 소중하고 너무 좋은데 목표가 뚜렷이 없이 그 순간순간의 행복에만 지금 치중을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이런 순간 찰나의 기쁨, 지나가는 순간들, 뭔 말하는 거야? 아니 무슨 말을 하고 싶은데 제가 마땅히 표현을 잘 못하겠네요. 그니까 지금 되게 되게 좋아요. 가족과 보내는 시간 되게 소중하고 감사하고 다 좋아요. 근데 문득 내일은 뭐 먹지? 내일은 뭐 하지? 내일은 어딜 가지? 그리고 그 다음 날은 뭐 하지? 뭐 먹지? 이런 고민들. 아니, 고민은 아니고 하여튼 이런 정리되지 않은, 계획되지 않는, 아 모르겠다. 이 말이 안 되네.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한 달 넘게 쉬면서 느낀 거는 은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간절하게 느낀 거는 은퇴 후에 어떤 삶을 살고 어떤 방향으로 어떤 비전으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좀 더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면 뭐 은퇴를 했다? 그럼 그냥 뭐 아무 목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하루하루의 행복을 추구하면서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규칙적인 취미생활도 만들고 사회의 일원으로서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액티비티, 뭐 봉사활동도 하고 뭐 약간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하여튼 잠깐이나마, 정말 잠깐이나마 한 달 동안 이런 감정을 느끼며 살아왔는데, 브리즈번에 올라가게 되면은 진짜 은퇴를 위해서 공부 또는 하는 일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생각해보고 계획도 짜보고 실천도 해보고 하여튼 지금과는 조금 다른 생활을 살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주 강하게 들어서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 근황과 관련해서 할 이야기는 되게 많아요. 주식 이야기는 할 게 없지만 제 근황과 관련해서는 할 이야기가 되게 많아. 뭐 시드니 현재 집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브리즈번에 새로 산 집에 대한 이야기, 학교 이야기. 근데 아무도 안 궁금해 할 건가? 어쨌거나 그런 것도 기회가 되면은 다 천천히 말해보도록 할게요. 늘 그래왔듯이 변함없이 저급 영상, 오늘도 저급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바이.